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년특집 2021년 별자리 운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새해에 어떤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어떤 변화들이 생길지, 새해에 주의할 것들은 무엇인지 별자리별로 모두 함께 알아볼게요. 그리고 신축년 새해의 대박칠, 행운의 별자리 탑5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혹시 탑5에 여러분들의 별자리가 없더라도 너무 낙심하지는 마세요. 운이라는 거는 돌고 도는 거라서 행복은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새해 별자리 운세 함께 보러 가시죠. 2021년 쌍둥이자리 운세 시작합니다. 쌍둥이자리 하면 언변이 좋아서 윤활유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본래 자신의 색깔이나 개성도 있고 호기심도 많고 청소년기 느낌이라고 할까요? 쌍둥이자리 청운을 보시면요. 2021년에는 평소 원하던 일들을 이룰 수 있지만 순간의 실수로 가까워졌던 사람들이 멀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특히 남녀 간의 문제에서 어려움이 많을 수 있겠어요. 대인관계에서 신중할 필요가 있고요. 너그러움을 좀 기르시고요. 신중한 언행으로 상대와 타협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쌍둥이 자리분들은 하반기로 갈수록 먹구름이 걷히고요. 햇살이 비치는 형상이에요. 좀 더 진취적으로 활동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분발할수록 당신의 인품과 재능도 인정받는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 쌍둥이 자리분들 애정운을 보시면 솔로분이시라면 자기 만족에 빠져있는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커플이시라면 감정 조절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상대와 이별을 생각할 수도 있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조금 떨어져 지내는 것이 오히려 서로에 대한 이해가 넓어질 수 있겠고, 헤어져야겠다는 의지가 확고하다면요. 헤어지기에 적합한 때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헤어져야 될 땐 헤어지는 것도 현명하죠. 솔로분이시라면 자신감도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연애의 시기로는 적합하지 않고요. 좀 에너지 전환이 필요해 보여요. 본인의 에너지가 충만할 때 연애하는 게 연애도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거든요.
쌍둥이자리 분들 금전운을 보시면 돈이 부족하거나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 부분들을 채워가면서 현재 유지를 할 수 있고요. 돈이 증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준비하는 한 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에도 별다른 소득이 없기 때문에 금전관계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남을 먼저 생각하다 보면 돈이 들어올 흐름이니까요. 본인의 이익에만 너무 얽매이지 않도록 하면 좋겠어요. 쌍둥이자리 분들 직업운을 볼게요. 직업운을 보시면 초반에는 다소 힘든 나날이 지속되는데요. 일에서도 좋은 성과를 이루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세요. 학업 진도가 많이 나가지 않아서 뜻하던 바를 이루기에는 좀 지쳐있는 상태네요. 그리고 내년에 너무 감정에 치우친 모습이 강하게 나오니까요. 현실적인 부분과 객관성을 필요로 하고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면 좋겠어요. 독불장군은 안 되시고 꼭 사람들과 협업을 하시고요. 심적으로 지쳐 있거나 몸이 지쳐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때라고 보여지세요. 내년에 굴곡이 있긴 하지만 어려운 상황이 끝나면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혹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나쁜 일 뒤에는 좋은 일이 다가오니까요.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좀 더 객관적이고 단호해지셔서 스스로 기준이 될 만한 활동을 하시길 바랄게요. 쌍둥이자리 여러분들 화이팅! 2021년 별자리로 보는 신년 운세, 오늘 12별자리 모두 다 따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행운은 불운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달려 있어요. 불운도 행운도 잘 대비하셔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희망찬 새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